자, 이런 기호는 우리가 이해해서 풀라는 얘기지. 맞아? 지금 뭐라고 했냐면 이 기호를 써버리면 이 안에 있는 자연수 x의 약수의 개수라고 했어. 약수의 개수. 그럼 만약에 이건 얼마냐 그러면? 그럼 이게 무슨 말이야? 자연수 삼의 약수의 개수를 뜻하는 거죠? 얘는 삼의 약수는 몇 개 있어? 두 개지. 이렇게 돼 있으면 얼마야? 십의 약수의 개수를 적으라는 얘기야. 약수는 일, 이, 오, 십. 네 개죠. 그러니까 얘는 규칙이 없어. 맞아, 안 맞아? 반드시 커지냐? 아니잖아. 이 기호를 써버리면 또 몇 개야? 또 두 개잖아. 그렇지? 십이도 있을 거고. 아무튼 무슨 말인지만 이해하시면 돼. 알겠어? 그러면 얘를 만족시키는, 얘 풀 수 없잖아, 우리가. 아니야, 있어. 얘를 문자 취급하면 돼. 그럼 얘는 이 기호와 이 기호를 곱한 게 아, 제곱이 되겠지. 그리고 이하고 일을 곱하면 되는데 여기에다 마이너스 줘야 될 거야. 인수분해 한 다음에. 그러면 뭐 이거 읽는 것도 없지만 이것은 이가 되거나 또는 이것은 마 일이 됐겠죠. 근데 이건 말이 안 돼. 뭐가 말이 안 돼, 이거는. 야, 약수의 개수. 개수가 마이너스 한 개라는 말은 불가능하지. 야, 이게 몇 개냐를 보는데 마이너스 한 개라고 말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, 이 세상에. 없으면 없는 거지. 음수가 어떻게 나올 수 있냐고. 개수를 물어보는데. 맞아? 그러니까 이거는 말이 안 돼. 마이너스 한 개라는 것은. X의 약수의 개수가 마이너스 일 개라는 말은 안 된다고. 그러니까 당연히 이것뿐이 안 돼. 그럼 이게 무슨 말이죠? X의 약수의 개수가 두 개라는 말. 약수가 두 개인 걸 뭐라고 부르죠, 우리가? 소수라고 부르죠? 어, 그거 물어본 거야, 지금. 따라서 여기서 알 수 있는 정보는 X가 뭐가 돼야 된다? 소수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. 무슨 말이 됐어? 소수는 뭐가 있죠? 일 소수 아니죠? 이. 이 약수 두 개잖아. 삼. 삼도 약수가 두 개지. 오도 맞고, 칠도 맞고, 십일. 이해됐어, 뭔 말인지? 아, 그래서 우리가 X가 뭐라는 거? 소수가 돼야 된다는 걸 알았단 말이야. 그죠? 근데 자연수 X의 값 중에서 오 이하인 것 중에 소수를 물어본 거죠. 그럼 뭐가 있어? 이가 되겠죠. 삼 되겠죠. 사 안 되겠죠. 오 이하니까 오도 되겠죠. 오도 소수니까. 모두 거라고 다 적으라는 얘기죠. 이, 삼, 오. 이해됐죠? 답은 이, 삼, 오. 이해됐니?